체인지 때 인삼차 생강차. 도윤아, 엄마 갈갈갈갈 하는 소리에 깬 거야? 나 나름 나름 저기 안방 들어가가지고 되게 몰래 숨어서 했는데. 어? 자기한테 뽀뽀했냐는데? 도윤아, 아빠 띵동 한번 해볼까? 아빠 띵동.
띵동.
<laughs> 띵동.
띵동 누구세요?
도윤이 머리 어디 있어, 머리?
도현아, 사랑해요.
아, 그 사랑해요야?
사랑해요.
아니 머리 어디 있어, 머리? 그것도 머리고 사랑해요도 그거래. 여보세요? 그건 여보세요 아니야? 귀 잡는 거는? <laughs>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늘은 잘 먹을까?
어, 되게 맛있다.
되게 맛있다. 우와, 엄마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거 진짜 맛있네.
그래?
응.
오늘은 저희 그 대문 사진 있죠? 쇼핑몰 대문 사진 촬영을 하려고요. 새로 업로드될 옷인데 도윤이는 요거 입고 찍습니다. 도윤이 그거 지지. 이 옷이요, 이 옷. 이 옷 오늘 나가서 사진 찍을 거고요. 다 됐습니다. 슈렉 소세지. 좀 부풀었다. 된 건가?
왜 안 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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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슈렉 소세지야.
오, 똥이다.
아이.
김장이가 풀 먹고 싼 똥.
아니거든. 오, 요거는 냉동 보관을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저는 식혀놨다가 냉동 보관하고 요거 두 덩어리는 언니 갖다 줘야 돼. 언니 갖다 주고 내 거는 잘라가지고 냉동 보관. 요거 하나는 그냥 냉장 보관했다가 저녁에 주고 하나는 잘라서 냉동 보관하려고요. 식어라! 아, 아하, 밤 간식 줬어.
하지마.
선크림 발랐어, 오빠?
나?
어.
나는 발랐어.
뭐라? 김도윤만 바르면 된다 이거지 지금? 도윤아, 근데 너 싱가포르 가서 너무 시커매져서 왔어.
나는 너무 싶은데.
다리도 새카매졌어. 우리 김도윤 큰일 났어.
심바다 심바.
아니, 신박 아니고 contouring 화장한 거야 지금. 우리 도윤이 콧대 높인, 높인 거야 지금. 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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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우와, 저 봐. 도윤아 저기 봐봐.
내둘 내둘.
도윤아.
한 손에는
우와. 흔들흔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김도윤. 김도윤은 저러고 있고. 어, 김도윤.
근데 왜 스트로를 두 개밖에 안...
시금치 소스와 함께 곁들여서 드시면 되세요.
네. 김도윤 한번 재보자. 자, 자, 터치바. 오, 키 엄청 큰데? 자, 자, 발을 여기 발바닥 대고 펴, 쭉 펴.
펴, 펴, 펴.
어, 쭉, 쭉 핀 거야. 최대한 핀 거야. 됐어.
오.
왜, 왜 십이 킬로그램 나왔어, 너? 방금 안 먹어서 그런가? 귀여워. <laughs> 아, 친하래. 도윤아 같이 놀아야지. 아띠.
은주 뭐 먹고 싶어? 뭐? 어. 뭐? 아이스크림 다 먹었잖아.
아까, 아까 하나 먹었잖아.
아이스크림 먹었잖아. 아이스크림 그만 먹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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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 자동.
오늘 손님이 와가지고 장 좀 봐왔거든요. 장 많이 봤다. 손님 먹이려고 키위도 샀는데.
도윤이 한번 톡 썩어 싹.
키위. 이거는 까까. 스낵 당근. 이거 도윤이 때문에 요걸로 샀어요, 당근. 택배 보내는 거 늦을 뻔했어. 소금빵이가 저걸 열 줄 아는데요?
예?
냉동실을 열 줄 아는데 큰일 났다. 이제 우리 언니처럼 그거 해야 되겠다.
뭐 해야 돼?
저거 저, 저기 언니는 냉동실 마개를 해놨대. 냉, 에, 뭐지 그거 뭐지?
그런 게 있어?
못, 못 열게 하는 거. <laughs> 김도윤 요새 취미. <laughs> 어, 어. 용아 깼어. 눈이 맘마. 아, 이거 슈렉 소세지 어제 못 먹여봐가지고 오늘 드디어 먹여봅니다. 슈렉 소세지랑 게살 계란국인가? 대게살 계란국이랑 밥! 이거 우리 신랑 나오면 밥 먹이라 그래야지. 한다. 아니야, 엄마 청소기 마저 돌려야 돼. 걸레질도 해야 되고 엄마 지금 되게 바빠. 응? 왜 플러스 플러스 하는데 안 되니? <laughs> 네가 전원을 안 켰으니까요. 그걸 들어보게? 그걸 들어보려고 힘도윤. 잘하고 있네. 아니야?
뭐해? 응? 슈소. 먹어.
알로 퍼야 되겠어. 언니 잘 알려줘.
먹어.
게임해. 게임하는 게 더워. 언니도 게임해. 게임해.
밥은 아직 안 먹였어.
아, 그래? 어, 슈소는 잘 먹어, 슈소?
응.
어? 잘 먹네? 진짜 잘 먹네? 어디 가세요? 아. 아빠가 옷을 거꾸로 입혔어요. 아, 아빠 그렇게 오셨어야 했나요? 얼굴 봐. <laughs> 도윤아, 엄마 어딨어? 아, 그렇게 내려오는 거야? <laughs> 도윤아, 엄마 어딨어? 도윤아! 아가! 도윤이 엄마 어딨어? 까까! 아, 그렇게 내려와야 돼? <laughs> 오늘 비 오나? 날이 왜 이래? Hi 빅스비! 오빠 때문에 빅스비가 말을 안 듣잖아. 그 순간에 왜 하품을 하고 난리야. <laughs> 하품도 내 맘대로 못하냐?
서구 청라동은 오늘 오후 세 시를 지나면서 비 소식이 있네요.
진짜? 이걸 꼭 여기까지 가져와서 이렇게 했어야만 했어? 이거를 꼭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질질 끌고 와서 이렇게 해야만 하는 거였어? 여기 와봐. 여기로 오세요. 응? 미끄러져 보세요. 올라와서 어디 한번 미끄러져 보세요. 아! 아! 도윤이 가. 안녕히 가. 아, 여기다 주차할 거야? 주차하고 그 깎아 그거 할 거야? 안 줄 거예요.
우리 집 강아지는 미친 강아지.
지금 안 줄 거예요.
이 큰 하마가 하품을 쫙.
택배.
왼손 엉덩이는 빨개.
이모가 선물을 보내주셨다. <laughs> 도윤이 온다. 오버. 아니, 신발, 신발도 있는데?
어?
어? 오, 편, 편지다. <laughs> 왜 이렇게 못생겼지? <laughs> 우와, 대박. 편지, 편지까지. 이거는, 이거는 저기다. 선풍기. 어짜! 어머야, 어머야, 여러분, 이거 선풍기도 나오네. 물을 뿜어대.
옷까지 보내주셨어. 옷까지. 와. 이건 뭐지? 고래캡 뭐지? 고래캡? 아, 저기구나. 애기들 음료수, 음료수 캡인가 보다. 폴레드 에어로브. 이거를 살려고 지금 보고 있어. 그냥 좀 장바구니에만 담아놓고, 아, 아직 당분간 이제 나갈 일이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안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 요거를 같이 보내주셨어요. 어? 뭐야? 뭐, 이거 뭔지 알아? 괜히 시원한 거야, 이거. <gasps> 대박. 이것도 있다. 이거 뭐지? 빨대인가 봐. 아, 칫솔! 애기 칫솔! <laughs> 와, 너무 감사드려요. 이걸 어떻게 보답을 하지? 이 은혜를. <laughs> 어, 도윤이 샌들이 없어서 샌들을 사야 되나 어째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었거든요. 어제도 이제 언니랑 백화점 갔다가 지나가면서 샌들 보고 아, 저 괜찮, 괜찮긴 한데 근데 사이즈도 없어 보이고 이래서 그냥 왔는데 <gasps> 어, 대박. 너무 감사해요.
신어보자.
신겨보자 진짜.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야, 신발 하나 신기는데 이렇게 셋이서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그렇게 신어야 되는 거야? 왜, 왜, 왜? 너무 웃겨? 너무 귀여워? 와, 맛있다. 해장하려고. <laughs> 해장하려고 짬뽕 시켰는데 너무 맛있네요. 도윤이는 저거 밤이고만 올려줬어요. 음, 고구려 짬뽕 맛있다.
맛있으신가 봐요.
<laughs> 왜? 키위. 좀 쉬자, 도윤아. 쉬어요. 어머니 너무 쉬어요. 먹어. 아이고. <laughs> 요거 채워 물 못 해봤지? 요거 채워가지고 <laughs> 도윤이 걸음마 한번 해보러 나가려고. 도윤이 체중 재고 있었구나. 에짜, 꽁하지 말라고 랜선 이모가 보내주셨어. 고맙습니다, 원래. 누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걸어서 신발 신으러 가보자. 어짜. 어, 어, 무릎이, 무릎이 영 어색해서 못 일어나겠어? <laughs> 안 일어나. 아니, 누나! 네. 아, 침은 왜 흘리시는데요?
흙바닥, 내 생각에 흙바닥에 뭔가 이렇게 걸어 다닐만 할 것 같은데 이, 이, 이 바닥도 걸어 다닐라나? 자, 잔디, 저 잔디도 있으니까 뭐. 여기 하자, 김도윤. 걸어보자. 어, 무릎 저거 좀만 올려줘. 어? 어, 진짜로 이건 해니까 해네. 그게 다 올린 거야? 잘 좀 이렇게 해줘요. 자, 가봐. 둔이 앞으로 가봐. 이리 와.
가자.
뚜르른든든 뚜르르. 안 가지나?
가자.
왜 멈췄어? 도윤아. 해. 왜 웃어? 아, 신발 때문에 애가 고장났는데?
응. 있죠. 걸으면 돼, 이렇게. 그렇지.
신발이 너무 큰가? 아까 슬리퍼, 아니 저기 아까 샌들 선물 받은 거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서 신고 걸음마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걸어보자. 가자.
없겠더라고요, 아직은. 그래서 원래 신기던 거를 신기고 나왔는데 저 신발도 커서 그런가? 저도 조금 크긴 큰데. 앞으로 와. 옳지? 아, <laughs> 앞으로 와.
<laughs>
앞으로 와.
자,
옳지? 아, 잘 안 밀리나, 여기 바닥이?
그런가 봐.
아이고. 여긴 좀 잘 밀릴 것 같아.
가보자.
가보자. 아, 안 한대. 왜 할매 음이 안 들까? 이리 와봐. 둔이 이리 와봐. 아냐냐냐냐냐냐냐. 이리 와봐. 아니래. 아니야. <laughs> 아니야? 이거 아니야? 못 하겠어? <laughs>
아니, 너무 웃기게 생겼어.
아, 무슨 말이야, 우리한테.
아니, 착장이.
우우우우.
옳지.
잘 갔네. 아, 짜. 앞으로 와봐.
안녕.
어, 어.
걸음아, 걸음아.
<laughs> 아휴, 어. 에이.
어, 근데 안 덥다.
<laughs> 저 조그맣게 또 실려가네. 도윤이가 걸을 생각도 없고, 우리 동네가, 우리 여기 바닥이 그런 건가? 잘 밀리지가 않아서 실패. 그네 타러 왔어요. <laughs> 이야. 와.
되나? 갑자기 빗방울이 떨어져가지고 들어왔는데, 어, 걸, 걸을 줄 알았는데 아쉽다. 좀 그럴싸해 보였는데.
내가 봤을 때는 잘 안 굴러가서 그런 것도 있고 신발 느낌이 어색해.
그런, 그런가? 신발 느낌 때문에 그런가? 알았어, 요놈아. 줄게. 자기 달래. 자기 달래. 진짜 여기선 이렇게나 잘하면서. 어? 안 넘어가자요, 어머니. <laughs> 부릉부릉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타고 새처럼 신나게 날아봐요. 까꿍 누굴까? 부릉부릉 멋진 자동차에 누굴까? 사자야 안녕, 코알라야 안녕. 코알라, 코알라 까꿍, 사자 까꿍 해볼까? 사자 까꿍. 옳지. 여기 코알라도 여기 있네, 도윤이. 이, 있지. 도윤이 쉬를 왜 이렇게 많이 했어? 바른 지 얼마나 됐다고? 엄마 씨 갈아줘야 되겠다. 씨 왜 이렇게 많이 했냐? 요거는 오늘 도윤이 두 번째 맘마용으로 쪘는데 당근이랑 고구마, 가지, 도윤이 좋아하는 가지, 그리고 슈렉 소세지 이렇게 데워놨습니다.
아?
도윤이 밥. 다소, 다소 공격적인 도윤이 밥. 도윤아, 여기 앉아서 먹어봐. 식판을 좀 빼봤어요. 식판 높이가 너무 높은 것 같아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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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시에스타 빼그빼르고 시에스타는 식판 높이가 좀 높거든요. 그래서 이거 잠가놨어요. 앞으로 이제 빠, 이렇게 하지 않게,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놓으면 먹지 않을까 싶은. 도윤이 먹어.
먹어.
그거 도윤이 먹어. 도윤아.
아이고 잘 먹네. 이렇게.
옳지.
응? 쥐어 폈다.
뭐 크더라? 아니, 내가 방금 유튜브를 봤는데 십삼 개월 아기인데 혼자서 이렇게 밥을 퍼가지고 포크로 이거 콕콕 찍어가지고 자기 입에다 막 다 넣어. 신기해.
역시 우리 도현이 인도식이야.
인도식. 아, 이거 카레거든. 카레밥이거든. 카레밥은 원래 약간 인도식으로.
이거 뜨고 싶나 봐.
도윤아, 이거. 그 당근, 도윤이 좋아하는 당근. 에멜레 한다.
깬도윤. 도윤하자. 랜선 이모가 주신 칫솔이다, 칫솔. 치카치카 해봐, 치카치카 치카. 거기서 꺼냈어. 치카치카 치카. 오빠 손 대봐봐. 자기 해보라고. 치카치카.
치카치카.
아, 아, 아이. 오늘부터는 그걸로 양치하자. 치카치카 해봐. 도윤이 치카치카 치카치카 어떻게 해? 옳지. 치카치카 치카. 문질문질 해봐야지 이렇게.
치카 해보자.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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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어. 어? 어? 아, 아니래 아니래. 아 그래, 쪽쪽이 한번 끊어보겠어. 약간 그런 거였어. 방금 도윤이가 에 하고 손 뻗은 게 이거였거든요.
응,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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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도윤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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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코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숨은 어떻게 쉬는 거야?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말래.
무슨 말씀이시네요.
그런 얘기 하지 말래. 중복 하루 지나서 하루, 하루 그래?
뭐 가니까 치카치카한다.
아 뭐야? 나 오니까 안 해 또. 치카치카 해봐, 치카치카. 어제 중복인데 삼계탕을 안 먹고 찜닭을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삼계탕 먹으려고 삼계탕, 삼계탕 끓이고 있어요. 드득, 드득 삼계탕. 이거 넣었어요. 드득 삼계탕. 홈플러스인가? 이마트인가? 거기서 산 거. 음, 빠바바밤. 어, 넘친, 넘친? 잠깐만. 어? 도윤아, 잘 된다. 난 이거 고장난 건 줄 알았더니 배터리가 없는 거였고 다 된 거였어. 음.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빠는 나의 여보세요. 예?
이거 해봐.
여보세요, 뭐 도윤이 여보세요 봐.
여보세요. 된 여보세요.
여보세요. 가보자. 아야.
그거는 맛있지. 아니, 아니야, 어디서 배웠어, 김도윤아? <laughs>
확실히 그 맛있다 이거. 그 뭔데? 귀신 들린다.
마이씨, 니는 그 조디만 열명구라고.
어? <laughs> 미나! 하. 웃어? 도윤아. 지금 열 시 반인데 도윤이 안 자요. 그래서 안아줘, 안아서 이렇게 좀 억지로 재우려고 이렇게 김용명 닮았다. 억지로 재우려고 하고 있는데 하, 거의 최근에는 일찍 잔 적이 없어. 싱가포르 갔다 온 이후로. 그래서 최대한 맞추려고 막 낮에 안 재우고 오늘도 낮잠 한 번 잤어요. 한 번, 그것도 한 1시간? 그거밖에 안 잤는데도 이 시간인데 안, 자, 안 자요. 애가. 큰일입니다. 어? 너무 사선인가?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좀 정리해줄까? 네 머리를 네가 그거 좀 사선인 것 같아? 음, 음.